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사실 이 자켓에 오늘 수선할 내용의 영상을 한 이십사 분가량 찍었는데 처음 오 분간이 말소리가 나지 않아서 앞부분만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연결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은 어떤 것이냐면은 지금 이 오른쪽 소매는 영상을 찍으면서 전체적으로 완성을 했는 상태입니다. 소매 안감만 지금 공그르기를 하지 않는 상태인데 전체적으로는 완성했는 상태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이, 이 고객님은 폴로 자켓을 지금 구입해 온 상태입니다. 그런데 내용은 어떤 거냐, 어깨를 한 이 센티미터 조금 더 줄이고 또 소매 길이도 줄이는데 소매 길이도 지금 그냥 트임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버튼, 리얼 버튼으로 교체를 하는 상태인데 오늘 이 소매 부분은 중요하지 않고 어깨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뭐 어떤 부분을 설명드리려 하면은 이 지금 이 폴로 자켓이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이 원단 자체가 체크, 소매도 지금 체크 무늬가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깨를 이 점 몇 센티미터 가량 올리면은 이 소매도 같이 올려가야 되기 때문에 이 체크가 맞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포인트가 이렇게 체크가 맞는 게 포인트인데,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지금 이게 이쪽 소매는 앞부분이 영상에 음, 말소리 녹음이 옳게 되지 않아서 지금 다시 하는 중인데, 이 어깨가 지금 이거는 완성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체크도 맞고 어깨도 줄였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여기는 아직 하지 않아서 어깨가 처진 상태고 이 부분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 부분을 어깨를 이만큼 줄이면은 이세가 맞지 않습니다. 이세를 하는 거는 이 소매 둘레를 이세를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어깨 패드가 들어있는 걸 어깨 패드도 없애고 소매 어깨도 올리는 상태에서는 이 어깨 각도를 줄이는 겁니다. 패드 분량을 없애야지만이 이 어깨랑 소매 이세랑 맞아 들어갑니다. 이제 그렇게 했는 과정이 요 과정입니다. 요 과정. 자, 그러니 앞부분에 영상에 어, 말소리가 녹음되지 않아서 지금 이 부분을 설명을 하고 같이 연결해서 영상을 올릴 생각이니 그것을 참조하시고 좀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을 다 촬영하다 보고 이제 내중에 이제 영상을 올리려다 보면은 이 말소리가 조금씩 어떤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잠시 해서 확인해 본 결과 앞부분에 오 분 정도까지가 녹음이 되지 않아서 다시 이 오 분 정도 앞부분을 설명을 하고 연결해서 할 겁니다. 자, 그래 해서 소매를 전체적으로 하는 과정을 올려놓았으니 그렇게 참고를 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 보통 때처럼 다시 이 마꾸라지라는 걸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깨 부분, 요 부분은 이 새가 제일 늦게 들어가고, 요 부분 뒤쪽 요 부분이 조금 더 가고 앞쪽 조금 더 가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세 당기는 방법을 해보려 했는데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처음에는 말씀드린 게 이 소매를 이 마꾸라지를 이용한 게 아니고 이 새를 손으로 잡아서 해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현재 이 상태로 봤을 때는 이 마꾸라지를 이용해서 하는 것도 괜찮지 싶어서 지금 제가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어깨를 줄여 보겠습니다. 어깨를 줄여야지만이 이 어깨 패드 불량이 없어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어깨를 줄이겠습니다. 어깨를 사분의 일 줄이겠습니다. 자, 트는 작업은 잠시. 자, 어깨 부분을 이렇게 사분의, 사분의 일 정도 지금 요 정도를 줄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소매를 시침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첫째는 이 앞부분에 무늬, 체크 무늬가 맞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부분입니다. 이렇게 체크 무늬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체크 부분의 시침 작업을 끝내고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체크 소매하고 몸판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뒤쪽에서부터 해보겠습니다.
지금 밑부분은 제일 소매 밑부분은 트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체크 이 부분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밑부분은 터들 필요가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시침 작업을 이렇게 해서 어깨 중심 여기입니다. 여기하고 어깨 중심하고 이렇게 맞춰서 핀을 고정시켜 놓은 다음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시침 작업. 제일 이세 부분이 많이 들어가는 게 어깨 중심에서 뒤쪽으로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 부분. 자, 넣겠습니다. 요렇게 어깨 이세를 넣을 때 그 들어가는 어깨 중심 여기서 내려와서 요 부분에 들어가는 부분을 손으로 적절하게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부분까지 돌아와서 자, 앞쪽으로 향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자, 아까 체크 부분이 여기 부분까지, 요 부분에서 이제 이세만 맞아지면은 맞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깨 중심 쪽에는 중심 쪽에는 이세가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요 부분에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요 소매 시침 작업하는 게 상당히 어려운 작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끝으로. 자, 지금은 중간에 이 손이 들어가면 구멍이 들어갈 정도 시침 작업을 먼저 했는 과정에서 중간 과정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요 부분 체크 무늬가 맞고 어깨를 맞췄습니다. 어깨 각도를 패드 분량만큼 사분의 일 정도 줄여서 이렇게 지금 시침 작업을 해놨는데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요거는 어, 원래 트지 않는 원래 상태입니다. 여기도 옷을 처음 제작할 때 조금 이세가 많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원래 이거는 아직까지 트지 않는 상태인데 지금 요 부분을 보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를 삼 센티미터, 아, 삼 센티미터가 아니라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어깨를 가름솔 하면 어깨가 굉장히 좋아 보일 겁니다. 자, 요 상태에서는 지금 시침만 했는 상태인데 괜찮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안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현재 이렇게 완성이 된 게 아니고 시침 작업만 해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봉제 작업을 하고 이제 마무리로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소매 다는 봉제 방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째고 두 번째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어깨 패드부터 해서 어깨 높이를 낮추는 게 상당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소매 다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상태에서 시침 작업했는 이 상태에서 소매를 그대로 이렇게 달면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뒷부분까지, 지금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어깨에서 내려오는 뒷부분, 요 부분이 이세가 제일 많이 들어간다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밑부분까지. 자, 겉으로 보면 이제 소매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앞부분 체크 무늬를 맞고, 자, 그러면은 요 부분을 이 현장에 쓰는 말로 이세 고르시를 하고 가름솔을 하면 될 겁니다. 한번. 자, 그렇게 하고 이 어깨 부분에 이 심지 부분을 또다시 가름솔을 하고 시침 작업을 하고 이 안감을 이렇게 붙이고 소매 안감을 붙여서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또 고르시를 하고 이 어깨 부분에 가름솔을 해보겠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은 영상을 찍으면서 최대한 조금 짧은 시간에 여러가지 영상을 설명을 잘하면서 하려니까 어렵다는 걸 항상 느낍니다. 조금 부족한 부분이 영상에서 있을 수도 충분히 있을 겁니다. 조금 이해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자, 요런 부분이 소매 현장에서 쓰는 말로 소매 고르시라는 뜻입니다. 요렇게 잡고 이 이세라는 것은 어, 손이든 손으로든지 기계로든지 잡아서 쪼글쪼글한 요런 부분을 이세라 그럽니다. 현장에서. 자, 요렇게 해서 다림질하고 어깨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어깨 제일 날카로운 요 부분은 뾰족한 요 부분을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어깨 가름술을 하는 부위가 앞 이 인치, 뒤 이 인치 반. 자, 이렇게 가름술을 하는 겁니다. 이 가름술을 하는 이유는 어깨를 넓게 안 보이기 위해서 최대한 이 몸이 부착되는 걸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뜻입니다. 이게. 자, 이렇게 음, 시침 작업을 먼저 잘라내고, 자, 이렇게 해서 어깨 모양을 그대로 만져가면서 이렇게 가름술을 합니다. 어깨 모양을, 둥근 모양을 그대로 잡아가면서 이렇게 앞쪽에도 가름술. 가름술 하는 이유는 어깨를 최대한 약하게 보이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림질 겉으로 이렇게 뒷판도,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깨가 이 입었을 때 최대한 이 어깨 부착하는 착용감도 있고, 지금 요즘에는 패드를 거진 안 넣는, 넣지 않는 추세이기 때문에 패드도 이렇게 일부러 뺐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이 심지, 이 남성 앞판에 있는 심지 이 부분부터 자연스럽게 시침을 해도 되고, 손으로 시침해도 되고, 봉제로 박음질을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박음질을, 원래 시침을 하면 정확한데 박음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침 작업을 할 때는 이 가름솔 내는 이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잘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뒷부분까지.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겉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어깨가 이렇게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안감하고 소매하고 또 시침 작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안감 시침 작업을 할 때는 몸판하고 최대한 맞, 맞게끔 이렇게 시침 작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몸판하고 안감하고 맞지 않으면은 겉으로 봤을 적에 소매가 틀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맞추어서, 늘 말씀드리지만은 영상 올리는 게 하나하나 올리는 게 지금까지 삼백팔십육 개 올렸는데 이 가게를 운영하는 상태에서 올리는 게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전체 다가 꼭 마음에 들게 올리지는 못할 겁니다. 분명하게. 그렇지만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꼭 그 다 보시든지 조금 보시든지 어쨌든 영상이 어 정말 내한테 나, 나한테 도움이 되었다면은 구독도 좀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은 뭐 더욱더 많은 영상을 정말로 질이 좋은 상태에서 올리지 않겠습니까? 조금 눌러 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이 소매 부분이 극감, 소매, 안감, 시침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안감을 시침 작업하고 공그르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자, 이 자켓은 밑부분부터 이렇게 시침 작업을 하겠습니다. 남성 자켓은 거진 이렇게 여성 자켓하고 틀리게 이렇게 안감도 시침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그냥 바로 감침질을 하지 마시고 공그르기를 하지 마시고 이렇게 시침, 시침이, 자, 어깨 안감도 어깨 이렇게 포인트 표시했는 실표 뜨기는 요 표시를 맞추어서 시침 작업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뒤쪽에 앞쪽에 이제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과정을 거쳐서, 자, 시침 작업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다시 공그르기를 돌아가면서 하면 되는 겁니다. 공그르기 하는 거. 공그르기는 잠시, 자, 공그르기 하는 방법입니다. 최대한 요래 시침을 했을 때 밑으로 넣어서 요 끝부분이 실, 실 표시가 덜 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촘촘하게 이렇게 밑으로 넣어서 요렇게 바느질해서 들어오는 거. 자, 최대한 바늘 구멍에 표시가, 실 표시가 덜 나게 돼야 되면서 밑으로 요렇게 집어넣어서 위로 요렇게 밑부분으로 바늘 넣어서 요렇게 나오는, 요렇게. 그러면은 지금 공그르기를 했을 때 요 바늘 실 표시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밑으로 요렇게 넣고 나오고 밑으로 이렇게 넣어서 나오는 이런 방법입니다. 이렇게 촘촘하게. 자, 여기까지 하고, 자, 완성이 돼서 마무리를 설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소매 공그르기만 하면 이 소매는, 이쪽 소매는 오른쪽 소매는 완성되는 겁니다. 이쪽 소매는 아직 시작을 안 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느낌만 봐도 이쪽 소매는 어깨가 조금 큰 느낌이고 이 부분은 어깨가 조금 올라가서 어, 좀 단정한 느낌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여기를 봐도 이 부분은 어깨가 좀 처져 내려왔고 이 부분은 조금 단정한 느낌입니다. 소매 공그르기만 하면 끝이 났고, 오늘의 중요 이제 설명드리자는 포인트는 이 소매, 소매랑 몸판의 체크가 맞아야 됩니다. 맞으려면은 이 윗부분에 이, 이 소매 둘레 이 새가 맞게 하려면은 어깨 패드를, 어깨 패드를 없앴기 때문에 이 각도, 어깨 이세 조정하기 위해서 이 각도가 맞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어깨 폭을 조금 줄여야 되겠죠. 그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거진 한쪽 소매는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혹시라도 이 체크를 하고 어깨를 많이 칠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체크를 무시해 버리고 어깨를 소매를 이렇게 올려야 되지만 지금처럼 한 이 점 몇 센치 정도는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했다는 걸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